블랙프라이데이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정말 이번엔 억울한 연말 특가 할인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는데, 아무리 오래된 게 한 달 반 따끈따끈한 차량들 이제 주차장 포화 때문에 과감하게 좋은 금액으로 준비했으니까 첫 번째 매물입니다. 제네시스 G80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도 0원입니다. 실용적이고 편의적인 옵션이 대거 탑재가 됩니다. 판매 금액이 2,790만 원이었습니다. 오늘 블랙프라이데이 연말 할인 특가로 2,690만 원에 안내드릴 건데요. 기아의 더 뉴 모하비 차량이죠. 프레지던트 등급이고 4륜 구동이죠. 추가 옵션 전부 다 들어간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. 2,190만 원에 판매 중이던 차량이었습니다. 2,090만 원에 안내드리도록 할 거고요. 세 번째 매물입니다. 랜드로버 차량이에요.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입니다. 2.0 TD4 HSE 럭셔리 차량인데요. HSE 럭셔리가 되면 옵션도 굉장히 많이 추가가 돼요. 그 외에도 미션 오일 교환, 디퍼런셜 오일 교환, 핸들 커버, 바닥 매트, 트렁크 매트, 시트 커버 등 이 차량 1,750만 원에 불과 4일 전에 안내를 드렸었던 차량입니다. 오늘 블랙프라이데이 연말 할인 특가로 1,690만 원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 차량입니다. 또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인데요. 정말 말할 게 없어요. 진짜 완벽해요. 옆에 정배 내역 보시면 어떤 말씀인지 아실 거예요. 제가 이걸 또 할인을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2,150만 원에 안내드리던 차량입니다. 블랙프라이데이 연말 할인 특가로 2,090만 원에 안내드리도록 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재고 차량이 아닌 재고 할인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이번 기회 진짜 완벽하니까 놓치지 마세요.